계속 아무의 도움만 받을 순 없어. 간다! <gasps> 와! 헤헤, 바보야. 나 뛰, 뛰었어? 뭐지? 아, 이게 여기가 있어서 여기서 멈추는 건가? 하! 오케이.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밀어가지고 어, 이렇게 밀고 이렇게 하면 끝까지 갈 거 아니야. 죽을래? 이씨. 야, 나 그냥 혼자 갈게. 잘 있어. 나 혼자 갈래. 진달래만 두고 갈 수 없어. 미친. 스킵하기. 치워라. 진행을 할 것이다. 스킵하기 버튼 처음 알았어. 야, 내가 다 했으니까 그만 자라. 스킵 버튼, 스킵하는 버튼 처음 알았어요. 있는지 몰랐어. 그동안 내가 다 해왔어, 지금. 어? 내가 다 해왔다고요. 아, 스킵 버튼 있는지 몰랐네. 이렇게 하면 또 스킵 될 거 아니야. 안 되네. 아, 스킵 버튼 있었구나. 헐, 망했어, 이제. 여긴 건너는 걸 도와줄 만한 부유석이 없네. 잘가, 잘가, 진달래야. 진달래, 여기보다 더 위로 가면 혼자 뛰어남아야 하는 상황이 반드시 생길 거야. 진달래에게 트라우마가 남아있다는 건 알지만 인간이 되려면 극복해야만 해. 진달래는 뛸 수 있어. 그때는 처음 뛰어봤던 거잖아. 내가 할 수 있을까? 당연하지. 진달래는 혼자서 험난한 길을 지나왔잖아. 떨어질 것 같으면 내가 건너편에서 잡아줄 테니까 한번 해보자. 음. 응. 뛰어봐. 진달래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내가? 내가 할 수 있어? 어, 어, 간다. 어, 어. 토끼가 고적차고 또 못 뛰어넘는단 말이야? 어, 안 돼. 그거 생각하면 안 된다고. 절레절레. 못 뛰겠어. 이 호구 자식아! 진달래, 포기하면 안 돼. 진달래는 그때 처음 도전했던 거잖아. 아무. 진달래는 뛸 수 있어. 이 호구 자식아. 날 믿고 뛰어봐. 어차피 또 암호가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잖아. 어, 그게 왜 생각나 지금 이 상황에서. 미안해. 이 호구.
진달래. 아니, 나 계속 아무의 도움만 받아서. 잡아주지 않아도 돼. 나 혼자 뛰어볼게. 에, 에? 그, 그렇지만. 절레절레. 지금까지 계속 아무의 도움만 받았어. 그래서 아무가 있으니까 괜찮을 거라고 쉽게 생각했던 것 같아. 아무가 날 도와줄 때마다 미안하고 고마웠는데도 한편으로는 아무가 이렇게 날 계속 도와주니까 괜찮을 거라고 안도했어. 그리고 인간이 되기로 한 이후에도 결국 이렇게 아무에게 도움만 받고 있고. 그러니까 이젠 정말로 나 혼자서 해볼게. 지금은 뛸 수 있을 것 같아. 그래, 난 뛸 수 있어! 응, 진달래가 그렇게까지 말한다면야. 나도 진달래가 뛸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으니까. 그렇다고 진짜 가는 건 아니겠지, 바보야? 안 돼, 나 자살할 거야. 지금 안 돼요. 거짓말이지? 뛸 수 있을 리가 없잖아. 강한 척하지 않아도 돼. 넌 나약한 돌연변이야. 저애 앞이라 그러는 거야? 그러지 마. 여기서 떨어지면 죽을지도 모른다니까. 계속 아무의 도움만 받을 순 없어. 간다! <gasps> 와! 헤헤, 바보야. 나 뛰, 뛰었어? 응, 해냈어. 정말로 뛰었어. 그래, 정말로 뛰었어. 진달래가 혼자서 말이야. 기절로. 정말이지. 좀 기뻐해봐. 이렇게 쉬운 거였구나. 어? 이제 가뿐하게 하네. 나 이렇게 쉬운 걸 무서워하고 있었네. 아니야, 쉽지 않아. 한번 실패한 걸 다시 도전하는 건 무지 어려운 일이야. 진달래는 다시 했을... 뭐, 나 뭐래니? 두려움을 스스로 이겨낸 거잖아. 나도 그건 스스로 이겨내지 못했을걸. 아무. 어머, 감동적이야. 아무튼 축하해. 그리고 대단해. 진달래가 실패했으면 내가 업고 올라가려고 했는데 이젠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다. 아, 아무! 아무!
헐, 뭐야. 엄마, 엄마. 아무야, 미안해. 저런 게 있을 줄 알았다면 오르지 않는 건데. 우리 아무 어쩌면 좋아. 엄마, 죽는 거 아니지? 아빠도. 아무야, 엄마랑 아빠가 미안해. 생각이 짧았어. 우리 아무 혼자 남겨두고 너무 미안해. 그런 말 하지 마. 나 너무 무서워, 엄마. 엄마? 엄마, 아빠. 아. 헐. 절벽토끼씨 일어나봐요. 음. 아, 아. 정신이 들어요? 손잡을 수 있겠어요? 누구? 정신이 들어서 다행이에요. 아, 너 도둑놈! 도둑놈이라니. 너 책 훔쳐왔던 도둑놈 맞잖아! 그건 그러니까 당신 친구를 돕기 위해서. 치, 친구? 맞아, 진달래. 나 걱정하고 있을 텐데. 당신 친구라면 곧 당신이 무사하게 되는 걸 알게 될 거예요. 위에 제 친구가 전해줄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 뭐? 너 말야, 도둑놈 주제에 되게 수상해. 그러니까 도둑놈이 아니라 네가 진달래를 어떻게 알고 도와줬다는 거야? 설령 정말 진달래를 돕기 위해서였다고 해도 내 책을 훔쳐간 건 맞잖아. 털가죽이 벗겨질 준비는 하고 나타났겠지? 아니, 잠시만요. 우리 평화적으로 해결할 수 없는 좋은 방법들이. 그래, 평화. 도둑에게 합당한 응징을 해줘야 돼. 마음에 평화가 찾아올 것 같아. 각오해. 아, 아무? 우와, 저렇게 폭력적일 줄 알았다면 훔치자고 하지 말 걸 그랬네. 나중에 네네한테 뭐라고 사과하지? 어, 어머, 둘이 다른 사람이었어? 언제부터 여기 있었지? 안녕, 또 만났네. 이왕이면 토끼들에게 친숙한 모습으로 나타나고 싶었는데 이 동굴이 우리에겐 그제 허락하지 않아서 그러니까 이해해줘. 무슨... 아, 그리고 네 친구라면 걱정할 필요 없어. 저렇게 활기찬 거 보니까 어디 다치지도 않은 것 같고. 오히려 내 친구가 열명당하지 않기를 빌어줘야겠는걸.
아무가 보여? 응, 넌 안 보여? 토끼들은 내 생각보다 눈이 나쁘구나. 와, 막 벽도 부서네. 절벽토끼라는 건 원래 저렇게 센 거야. 오, 뒤돌려차기? 저건 좀 아프겠다. 뭐 하는 거지 이게? 아차, 내 정신 좀 봐. 너무 걱정하지 마. 네 친구랑 잠깐 얘기하고 싶은 것뿐이니까. 아마 너보다 더 빨리 위에 올라가서 널 기다리고 있을 거야. 정말? 응, 그러니까 빨리 출발해야지. 네 친구가 덜 기다릴 거야. 남자 목소리예요. 원래 여러분 다 제가 남자이기 때문에 여자 목소리를 낼 수가 없어요. 낼 수가. 어제, 어? 이해해주세요. 자꾸 주변에서 얼쩡거리지 말고 저리 가란 말이야. 아! 아프다? 넌 절벽토끼가 아니라고. 못 알아들어? 너 저 녀석한테 백날 말해봤자 소용없어. 그냥 가자. 정말 기분 나쁜 녀석이야. 내가 뭘 잘못했다고. 반쪽이 잘생기면은 어? 엄마. 어, 아무다. 저기 구해줘서 고마워. 나는 아무라고 해. 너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이름이 뭐야? 저기 이쪽 좀 봐주면 안 될까? 에이? 뭐 하는 거야? 뽀뽀한 거야? 아, 아, 미안해. 그런데 신기하다. 반쪽이 예쁜 색깔이네. 아니야, 전혀 안 이상해. 뭐랄까, 음, 진달래 색깔 같아. 오. 아무, 정말 괜찮겠지? 오, 뭐 쩔어. 안녕? 어, 이렇게 아니야. 으, 으, 응? 돌연변이 네가 여기까지 온 거야? 아무는 어쩌고. 뭐, 아무렴 어때. 위로 가려면 저 물을 건너야지. 도와줄게. 어머, 츤데레야? 뭐야? 츤데레야? 뭐야 그 표정은? 착각하지 마. 난 이제 인간이 되는 거에 흥미 없으니까 도와주는 거야.
나한테 조금 독특한 눈사람을 만드는 재주가 있다는 걸 깨달았거든. 그래, 예술가해. 물을 얼리려면 조금 걸리니까 저쪽에 가서 시간이라도 때우고 있어. 어머, 시간 때우고 있으라고? 그래, 나 시간 때울게. 아, 여, 여기, 여기서 시간 때우라는 건가? 헐, 토끼 눈사람이다. 아, 그냥 토끼군. 미안, 파치야. 아, 진달래씨 안녕. 누구? 난 파치라고 해. 아무랑 어렸을 때부터 친구야. 시간 있었으면 잠깐 내 대화 상대가 되어주질 않을래? 대화한다. 고마워. 난 남자인 리스와 인간이 되기 위해 이곳을 올리고 있어. 그러다가 조금 지쳐서 쉬게 됐는데 말이야. 진달래씨 혹시 눈사람이 뭔지 알아? 응, 알고 있어. 하긴 진달래씨는 늘 아무랑 같이 있었으니까 알고 있겠구나. 쉬면서 보니까 눈이 쌓여있길래 리스란 눈사람을 만들었는데. 글쎄 리스가 만든 눈사람이 혼자 주위에 물을 얼리는 거야. 너무 신기했어. 그리고 리스는 눈사람을 처음 만드는데도 매우 예쁘게 잘 만들었고. 그런데 리스가 갑자기 인간이 되기 위해 정상에 오르는 것보다도 눈사람을 이용해 재미있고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잔뜩 할 수 있을 것 같대. 나 왠지 그 순간 알게 됐어. 그게 리스의 꿈이 되었다는 걸. 책에서 읽었는데 우리가 꿈을 꾸는 건 행복해지기 위해서래. 인간이 되면은 꼭 행복할까? 잘, 잘 모르겠어. 그럼 진달래 씨는 인간이 되면 뭘 하고 싶어? 나는 아모랑 아모랑 있잖아 그거. 세상의 모든 아 꽃밭을 가보고 싶어. 응? 아무한테 들었어. 토끼의 몸으로 갈 수 없는 넓은 세상이 있다고. 오. 아무한테 매일 꽃이랑 꽃밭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니까 나도 궁금해졌어. 아무는 아직 내가 따돌림을 벗어나고 싶어서 인간이 되려 한다고 알고 있지만, 그래서 같이 인간이 된 뒤에 말해주고 싶어. 아무랑 둘이 그렇고 그런 게 어? 그런 거지. 그렇구나. 아무가 알게 되면 되게 기뻐하겠다. 그런데 평소에 되게 조용해서 몰랐는데 진달래씨 의외로 길게 말할 줄 아네. 아, 아이고 부끄러워라. 그런데 나는 그 질문에 대답하지 못했어. 사실 나 인간이 되는 거 별로 관심 없는 게 아닐까? 다들 인간이 되려고 하니까 나도 되어야 한다고 안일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서.
그래서 결국 리스를 따라서 이곳을 계속 오르는 걸 그만두기로 했어. 여기까지 올라온 건 아깝지만 리스가 정말 하고 싶은 걸 찾은 것 같아서 기뻐. 그래서 나도 리스랑 함께 있으면서 천천히 생각해보려고 해. 조금 이상한 얘기지? 인간이 되는 건 옛날부터 절벽토끼들이 바라던 거잖아. 그리고 난 절벽토끼로 태어났는데, 아, 태어난 거 가지고, 아이고, 금이 이렇게, 어, 금수저도 아니고. 그래도 역시 난 행복해지고 싶어. 응, 그래서 위험을 무릅쓰고 인간이 된 뒤에 행복을 찾는다보단 지금 토끼로 행복하게 살고 싶다는 쪽으로 기울고 있어. 그렇게 노력해서 인간이 됐는데 행복하지 않다면 슬픈 것 같아. 그렇네. 그렇다, 그렇네 했으니까 이제 끝내자. 그만 말하자. 힘들다. 어, 그렇지. 점점점. 아무튼 둘은 목표가 뚜렷하니까 꼭 인간이 됐으면 좋겠다. 힘내, 나도 응원할게. 응. 어, 리스다. 야, 돌연변이 다 됐으니까 나와. 오, 간다. 이 정도면 건너갈 수 있는 건 지장 없을 거야. 와, 꽁꽁 얼었네. 오, 야. 고마워. 내가 만든 눈사람의 능력을 시험해보고 싶었던 것 뿐이니까 고마울 필요 없어. 어머, 츤데레야, 츤데레. 그래도 고마워. 됐으니까 갈 길 가라. 야, 고마워. 사랑해. 이건 뭐야? 양동이를 눈사람 머리에 씌웠다. 어머, 감동적이야. 와, 눈사람이 훨씬 매력있어 보이네. 이건 답례야. 어, 어, 고맙다. 야, 진달래. 정상에 올라가서 인간이 되면 잊지 말고 말해와. 진달래씨 잘 가. 응. 어, 어, 기분 좋아졌어. 어, 좋았어. 기분 좋아. 아, 기분 좋아. 쉬고 자시고 기분이 너무 좋아. 좋아요. 어, 어, 갑자기 어두워졌다. 아모는 어디 있지? 아모야, 보고 싶어. 여기 있다, 여기. 아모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아모 보고 싶어. 아모는 어디 있는 걸까? 그럼 나는? 하지만 선택은 당신의 뭐 결국 운명을 스스로 결정하는 거니까요. 뭔 소리야 이게? 뭔 소리지? 아무튼 가도록 하... 헉, 뭐야 얘는? 아, 당신은 이곳에서 다시 만나다니 반갑네요. 어, 나 갑자기 빨간색으로 변했어. 아닌가? 어두워서 그런가? 수상한 쥐. 네?
의심하지 말아주세요. 전 별로 수상하지 않아요. 안 그래도 당신 친구애들 엄청 맞았는데. 아, 아무, 여기에 있어요? 네, 뒤에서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요. 아무튼 지금은 긴 얘기를 나누지 않아도 곧 다시 만나게 될 것 같네요. 그럼 또 봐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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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돌한 거 보소? 당돌한 거 보소. 지금 내 머리 위를, 어? 지금 위로 밟고 올라간 거야? 아무다! 그렇게는 못해. 아무, 뭔 얘기를 하고 있었던 거야? 아무야! 뭔 얘기가? 뭔 얘기하고 있었던 거야? 아무! 뭔 얘기하고 있었어? 아, 지, 진달래. 무사해서 다행이야. 응. 무슨 일 있었어? 어, 진달래, 우리 인간이 되는 거 그만두지 않을래? 무슨, 왜? 뭐, 뭔 얘기하고 있었는데? 미안해. 여기까지 와놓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했네. 얼른 가자. 이제 정상이 코앞이니까. 응, 아무가 말하기 싫은 일이라면 묻지 않을게. 왜, 왜, 무슨 일인데? 무슨 일인데? 그렇고 그랬어? 그렇고 그랬나 보지? 어? 나 말고 다른 남자가 생긴 거겠지? 그렇고 그랬나 보지? 그렇고 그랬나 봐? 여기 뭐라 써있다. 인간의 언어로 쓰여진 책이 있다. 이거는 해동책으로 해야지. 해독했다. 읽어본다. 제삼 장. 행복했던 소녀는 한순간에 부모님을 잃었습니다. 소녀는 갑자기 부모님과의 이별을 슬퍼하지, 슬퍼하며 비틀비틀 맥없이 걷다가 절벽 아래로 굴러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헉, 이거 아무 얘기 아니야? 정신을 잃은 소녀는 한참을 악몽에 시달렸습니다. 부모님에 대한 그리움과 혼자 남겼다는 외로움이 감당하지 못할 슬픔으로 몸서리치게 만들었습니다. 제육 장. 어? 삼 장에서 왜 육 장으로 다시 가지? 그렇게 소녀는 자신을 구해준 소년과 오랜 시간을 같이 보내게 되었습니다. 이거 우리 얘기 아니야? 소녀는 소년을 괴롭히는 무리를 쫓아주기도 하고 소녀는 소년에게 어떤 감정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사랑의 감정! 그 감정은 시작은 고마움과 동정심에서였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은 곧 홀로 남겨진 소녀에게 동질감으로 와닿았고 자연스럽게 사귀게 되었습니다. 안녕? 안녕? 너 왜 내, 내 이거를 거부하니? 안녕? 우리, 우리 얘기 같아. 우리 연애할래? 우리 연애할래? 어. 그 다음, 어, 여기 뭐라 있다. 꽃 있다. 내 이름은 라일락. 내가 몇 번째 자리에 있다고 생각해? 이거, 이것도 해야 돼? 아, 미치겠네. 아, 나.